원필 씨가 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네.
저도 너무 좋아하는 곡.
곡을 준비해 주셨다고
예.
네.
합니다. 원필 씨가 혼자 부르는 예뻤어는 예뻤어.
어. 네. 맞습니다.
아, 좋아요.
아, 정말 저도 사실 긴장이 많이 되는데
<laughs> 예.
네네.
하지만 어, 형들도 너무 잘 좋은 무대 보여주셨으니까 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도 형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저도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말이 우리가 다시 시작하자는 건 아냐. 그저 너의 남아있던 기억들이 떠올랐을 뿐이야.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사랑한다 말해줬었지. 잠들기 전에 또 눈 뜨자마자 말해주던 너 생각이 나 말해보는 거야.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다 그 모든 게 내겐 예뻤어. 더 바랄 게 없는 듯한 느낌, 오직 너만이 주던 순간들 다 다 지났지만 넌 너무 예뻤어. 너도 이제는 나와의 기억이 추억이 되었을 거야. 너에게는 어떤 말을 해도 다 지나간 일일 거야. 정말 한 번도 빠짐없이 나를 먼저 생각해줬어. 아무 일 아니어도 미안해 고마워해주던 너 생각이 나 말해보는 거야. 예뻤어 더 바랄 게 없는 듯한 느낌, 오직 너만이 주던 순간들 다 다 지났지만 넌 너무 예뻤어. 아직도 가끔 네 생각이 나. 어렵게 전화를 걸어볼까 생각이 들 때도 많지만 Baby I know it's already over. 아무리 원해도 너는 이제 이미 끝나버린 지난 날의 한편의 영화였었단 걸 난 알아. 마지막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잘 지내라던 그 목소리 다 다 그마저도 내겐 예뻤어. 내게 보여준 눈물까지 너와 가졌던 순간들은 다 다 지났지만 넌 너무 예뻤어. 아, 음.
아,
아, 원필 씨 목소리 너무 예쁘네요.
정말 예뻤어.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곡이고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곡일 텐데 이렇게 원필 씨의 목소리로 들으니까 아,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합니다.
네네. 네. 저희 뭐 팬분들도 가끔 뭐 에스엔에스 라이브 같은 거 하면서 노래 이제 하- 한 소절 불러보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팬분들이 예뻤어 한번 막 불러달라고 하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와, 진짜요?
네, 같이 부르고 싶을 정도로 옆에서.
아,
근데 여러분들은 진짜 더 하셨을 것 같아요. 막 다 하는데 이제 또 막 그니까 막 이걸 떼창을 해야 되는데 막 이거 못 하니까.
그러니까요. 마스크를 쓰고 있어가지고 참 이 맞아요, 맞아요. 참 이 코로나가 빨리 사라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